쏘세요. 둘, 셋, 넷, 다, 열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서른. 잠깐만! 아이고. 얘가 기본형이죠, 그죠? 팬텀 커스텀. 얘가 팬텀 커스텀이고 탄 상태에서 사면 어떻게 되나? 아, 궁금했어. 한번 해보자. 탄 상태에서 내가 얘를 구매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헐러 커스텀 어차피 할인하니까 한번 사볼게요. 그냥 없어지겠지? 어, 꺼지라네. 어, 자동으로 내리게 하는데요? 오, 뭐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삼 분, 아, 쿨 타임, 아, 삼 분 개바야. 쿨 타임 삼 분 개바야. 벙커 어딨어? 자동 귀가. 그냥 강제, 그냥 강제 하차. 일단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궁금하니까. 나만 궁금해? 할러 커스텀 여러분들 구매하기 전에 제 거 참고하세요. 아, 이게 할러 커스텀이구나. 백만 달러를 주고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자고요. 오케이? 응?
이미 구입했습니다. 키키윽.
그래요? 이게 뭐가 다른 거야? 뭐가 다른 거야? 뭐 전봇대 뚫으나? 어림도 없다. 아! 뭐가 다른 거야? 캡만 달릴 때 빠르다고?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자, 팬텀 커스텀 갖고 계신 분 조직 세션 한번 와보세요. 팬텀 대 할러 한번 해보자. 오케이? 아, 방송 중인데 샤워를 하면 어떡해? 자, 할러 업그레이드 하고 오라고? 아, 오케이. 속도가, 속도가 좀이라도 빠르다면은 뭐 구입할 만한 가치가 좀 있지 않나? 근데 만약에 속도까지 갔다면은 저거를 굳이 백만 달러 주고 외관만 바뀌는 건데 외형만 바뀌는 거를 백만 달러나 주고 살 만한 가치가 없겠죠. 자, 내구도 백 퍼센트. 아, 이것도 튜닝까지 해야 돼. 아, 세상에 돈 아까워. 자, 브레이크 레이스 달고 엔진, 엔진 이 단계 달려있는 거 뭐냐? 사 단계 업그레이드. 자, 조명 헤드라이트 제논 달고, 어, 도색을 salmon pink. 자, 이 차 어, 아이스 화이트. 서스펜션 competition으로 낮추고 그래야 빨라지니까 레이스 트랜스미션 튜닝하고 오셔야 돼요. 자, 터보 튜닝까지 완료. 자, 휠, 타이어. 타이어 항상 방탄 타이어 달아야 되죠, 그죠? 방탄 타이어 달고 타이어 연기, 아, 분홍 색깔. <laughs> 분홍 색깔 실화냐? 창문, 어, 리무진. 어, 끝났어요. 일단 튜닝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야, 이것도 약간 좀 지겨운데 좀 바꿀까? 이십만 달러야? 아, 바꿀래. 아, 돈 아까워. 뭐야 뒤에? 어? 남의 것도 달 수 있잖아, 그죠?
<laughs> 이제부터 이 트레일러는 앞으로 제 겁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아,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팬텀도, 팬텀도 내가 볼 때 개조하면 이 정도 속도 나올 것 같아. 테스트 한번 해보자고요. 오케이? 이게 앞, 이게 뭐 바뀌고 나면은 뭐 충돌해서 좀 강한가? 다 밀고 갈 수 있나? 그것도 아니네. 아, 얘는 무거워갖고서 제자리에서 턴이 안 되네. 자, let's go! Let's go!
Go, go, go!
저 맨 앞에 가는 거 지금 저거잖아. 팬텀이잖아. 그쵸? 저 검은 색깔 지금 팬텀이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
뭐야, 팬텀이 더 빠른데? 실화야?
Bingo.
뒤에 분은 튜닝 안 한 거 같고 팬텀이 더 빠르네. 확실히 빠른데 팬텀이? 저 팬텀이잖아 이거 검은 색깔. 뭐야? 언베일님이 저쪽으로 가시고. 오케이 오케이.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 보기 편하게 할러 앞에 세대 일, 이, 삼 번 할러. 어, 뒤에 이제 오른쪽 끝에 있는 게 전부 다 팬텀입니다. 그죠? 일, Let's go!
Go, go, go!
야, 이거 팬텀이 더 빠르네. 미세하게 더 빠른데 팬텀이? 봐봐. 진심. 할러가 다 뒤야. 팬텀이 전부 다 앞이고. 이런 개. 아, 내 백만 달러. 아. 팬텀이 이겼습니다. 방탄? 어, 야, 그래 방탄 테스트 한번 해보자. 잠깐만. 잠깐만. 일단 팬텀은 방탄이 안 될 것 같아. 어, 저스트님 제가 한번 쏴볼게요. 얘는 딱 봐도 방탄 안 돼 보이는데.
사격 개시!
어, 뭐야?
뭐지?
그냥 방탄인데요? <laughs> 아, 한 열 발? 한 열 발 쏘니까 터지네. 방탄이 깨지네 앞에. 그럼 얘는? 똑같아! 아, 똑같아! 뭘 똑같아! 둘이 똑같아. 아, 방탄 똑같아. 개, 개사기야. 자, 똑같아, 똑같아. <laughs> 야, 더 이상 뭐 이렇게 구제 방법이 없다. 더 이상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둘 다 방탄 똑같고 스피드는 오히려 팬텀이 빠르고. <laughs> 이거야. 걔 나가리 나가리 나가리. <laughs> 완전 걔 나가리. 방폭 테스트? 아, 좋아. 일단 사람이 타야 돼요. 한 명 여기 타야 돼. 두 발.
세 발? 네 발? 어, 홀리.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뭐야? 스물넷, 스물일곱, 스물아홉, 뭐야? 서른. 그냥 알피처럼 써볼게요. 언제 터질지 몰라 지금.
넷, 다섯, 아홉, 감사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뭐 안 터져!
쏘세요, 쏘세요. 둘, 셋, 넷, 다, 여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서른. 잠깐만! 아, 이거 카운팅이 안 되잖아요.
아니 세상에.
자, 뭐야 이거 무적이야?
Oh my God, he's whack.
몇 발이야?
NANI?
육십 발은 버티는 것 같은데? 칠십 발이야?
이작본 뚜까 맞은 거 돌려봤는데 칠십 발 맞고 터졌네요.
야, 최초, 그타 최초로 미사일 칠십 발을 버티는 차량이 탄생했습니다. 핵도 아니고, 그죠? 앞으로 공개 세션 방폭 최강자는 뭐 나이트샤크, 뭐, 뭐 루이너 이천 다 필요 없음. 이작본이 정리합니다. 앞으로. <laughs> 자, 앞으로 이작본이 정리합니다. 여러분들 좀 불안하시면 앞으로 공개 세션에서 이작본 끌고 다니시면 돼요. 안 터져, 안 터져. <laughs> 안 터져. <laughs> 그냥 안 터져. 얘보다 막강한 거 없어, 내가 볼 때. 진짜 말이 안 됨. 진짜 말이 안 나옴. 이번에 우리가 이제 그걸 알아야 돼. 캡만 다녔을 때 저 정도 방어력이 나오, 방호력이 나오는 건지, 아니면 트레일러를 만약에 끼게 되면 방호력이 낮아지는지 봐야지. 트레일러가 꼭 있어야 돼요. 어, 왔다. 자, 일단 요거 같이 쏘실 분.
어, 그냥 쏘세요. 말이 되나? 친구 버그 아닌가?
안 터져. 어, 터졌다. 어? 이거 아까보다는 더 약하네. 캡만 있을 때가 확실히 좀 방어력이 엄청나네. 그죠? 이거는 내가 볼 때 사십 발도 못 버텼는데? 트레일러 다니까 확실히 약하네. 그쵸? 캡만 갖고 다니면은 장난 아니네. 이거는 내가 볼 때 버그인 듯. 의도하지 않은 버그 같아. 말이 돼? 아니 원래 이렇게 단단하게 나온 건가? 아무튼 굉장히 아주 신기한 검-, 경험을 했습니다. 굉장히 신기한 경험. <laughs> 사지 마세요. 갖고 계신 분들은. 굳이 돈 주고 살 필요 없다는 거 증명해 보였습니다.
바이바이.